안녕하세요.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 스포티지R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십삼 년식이고요. 등급은 이 점 영 티엘엑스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키로수는 약 십사만 칠천으로 대략적으로 십오만 정도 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하얀색, 세련된 하얀색 바디고요. 전 차주분이 소소하게 드레스업 튜닝을 좀 마친 차량입니다. 요 추후에 다시 보여드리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일단 전면부 한번 보시죠. 네, 앞유리 그리고 후드 스톤칩 하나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전조등 깨짐, 깨짐 현상 없고요. 그리고 그릴, 요 그릴 같은 경우 튜닝 들어가 있죠. 그리고 반대쪽 전조등 깨진 모습 하나 안 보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 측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측면에 사이드미러 비상 저희 깜빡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보시면 휠이 싸제로 들어가 있어요. 싸제로 들어가 있고 이쪽에 브렘보 사 피 캘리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차, 타이어 tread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영 점 맞췄고요. 네, 사십사 퍼센트로 대략적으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한번 쭉 보실게요. 요 옆에 문 보시면 이게 그거예요. 문콕 방지. 문콕 방지, 그리고 이 스펀지는 저희가 달아놓은 거고요. 그리고 뒤쪽도 마찬가지로 문콕 방지 들어가 있고, 여기 창문에 이것도, 이거는 순정이 아니고 이것도 전차주분이 붙이신 거예요. 그리고 타이어 보여드릴게요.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싸제 휠 들어가 있고요. 여기 캘리퍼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트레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영 점 맞췄고요. 네, 칠십일 퍼센트 정도 나와 있습니다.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뒤쪽 보여드릴게요. 뒤쪽 후미등 깨진 거 안 보이시고, 뭐 유리, 그리고 트렁크, 트렁크 여기 엠블럼도 교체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반대쪽 후미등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차, 그리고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도 뭐 에스유브이니까는 널찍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엘이디로 교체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등은 전체적으로 엘이디로 다 교체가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제 안쪽 들어가서 제가 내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 차량 진단기를 꽂아본 상태고요. 어, 엔진 고장 코드 없는 모습 확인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보시면 이제 키로수 아까 말씀드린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차량 시동도 한 방에 잘 걸립니다. 예, 이 차량 보시면 핸들 스티어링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작동 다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드 변경 다 잘 되고요. 다 잘 되고, 그리고 온도 조절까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를 저기 라디오, 네, 라디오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 내비도 잘 나오는 상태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내등이 화이트로 엘이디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전 주인분이 튜닝하신 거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다 작동 다 잘 되고 있습니다. 반대쪽 마찬가지로 열선 작동되고 있고요. 네, 이제 제가 외부로 나가서 마지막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예, 그리고 나가기 전에 여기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라이트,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시겠습니다. 이제 진짜로 나가서 마지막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예, 정리 마지막으로 한번 해드릴게요. 이 차량은 스포티지R 십삼 년식이고요. 등급은 티엘엑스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십사만 칠천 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아까 앞서 뭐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지만은 어, 소소하게 드레스업 튜닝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안전을 위해 브레이크 브렘보 사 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은 지금 현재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성능 점검지에 무사고라고 확실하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저희가 지금 정, 동급 최저가로 지금 팔백칠십만 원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희 잘팔카에서는 현대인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홈서비스까지 진행을 하니 저희 대표 전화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